탐방 시 주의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들어가실 때 화장실을 사용, 둘째, 나오실 때 화장실 사용, 셋째, 출구는 생태다리 쪽입니다. 넷째, 습지 내부는 음식물 섭취가 금지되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마스크는 반드시 착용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 미개방된 곳은 출입 금지입니다. 일곱 번째, 죽은 동물이나 동물의 배설물 발견 시 반드시 만지지 말고 관리인에게 연락해 주십시오. 여덟 번째, 앞사람과 2m 거리를 유지하시고 탐방해 주셔요. 아홉 번째, 탐방 후 30초 이상 손을 꼼꼼히 씻습니다.